자, 그리고 이 주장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의 주장이 아니고 이 저자의 주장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, 이 논문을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이전의 방송에서 저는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 남해라는 것은 동정호다라고 저는 주장을 했어요. 예, 이분은 동정호 위에 운몽택이 따로 있었다라는 걸 주장을 하시는 거고, 또 일반적으로는 이게 하나의 큰 호수로 같이 있었다. 예, 이렇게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어쨌든 이게 멀지 않고요. 호남성과 호북성 사이에 있는 이 호수들이 결국은 남해다. 예, 뭐 구체적인 디테일에서는 다를 수 있어도 어쨌든 호북성과 호남성 사이에 있는 호수에서 남해를 찾아야 된다는 게 이 저자 복원걸과 저의 공통점이다. 예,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